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핀터레스트 두번째 영상으로 많은 분들이 핀터레스트 첫번째 소개 영상에서 질문해 주셨던 내용에 대한 답을 준비해 봤습니다. 첫 번째, 핀터레스트 가입과 사용은 무료인가요? 네, 핀터레스트는 Instagram과 페이스북과 마찬가지로 모두가 무료입니다. 두 번째, 사진 저장은 어떻게 하나요? 사진을 저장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. 하나는 내 핀터레스트 보드에 저장을 하는 방법과 두 번째는 내 핸드폰 갤러리에 저장을 하는 방법입니다. 첫 번째로 핀터레스트 보드에 저장하는 방법입니다. 먼저 마음에 드는 사진을 선택하시고 아래에 저장 버튼을 눌러줍니다. 그리고 이 사진을 저장할 보드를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. 두 번째는 핸드폰 갤러리에 저장하는 방법인데요. 똑같이 사진을 먼저 선택하시고 아래 점 세 개 버튼을 누르신 후에 이미지 다운로드를 클릭하시면 핸드폰 갤러리에 저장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영상 저장은 어떻게 하나요? 영상을 저장하는 방법은 사진을 저장하는 방법과 동일합니다. 이 영상을 한번 저장해 볼게요. 영상을 클릭하시고 저장을 누르시면 그 다음 보드를 선택하시면 됩니다. 똑같이 사진처럼 보드에 저장이 됩니다. 두 번째로 영상을 핸드폰 갤러리에 저장하는 방법은 많이 궁금해 하셔서 저도 찾아봤는데 어, 이거는 가능하지 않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네 번째, 보드는 어떻게 삭제하나요? 먼저 제 요가 패션 보드를 한번 삭제해 볼게요. 꾹 누르시면 네 가지가 나옵니다. 첫 번째, 재정렬, 보내기, 카카오톡, 수정. 수정을 누르시고 아래 내려가시면 삭제 버튼을 누르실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, 핀 삭제는 어떻게 하나요? 먼저 삭제할 사진을 선택하시고 꾹 누르시면 똑같이 네 가지가 나오는데요. 먼저 저장, 수정, 선택 또는 재정렬, 보내기, 카카오톡. 여기서 우리는 수정을 누르시고 삭제를 누르시면 됩니다. 사진 여러 장을 한 번에 삭제하기 위해서는 정리하기를 누르시고 핀을 선택하시고 아래 삭제를 누르시면 삭제가 완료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여섯 번째, 핀터레스트 저작권은 어떻게 되나요?
핀터레스트에 있는 사진과 영상에는 모두 각각 저작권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인 용도로만 사용하시길 추천해드리며 혹시 틱톡이나 유튜브 등에 사용하실 경우에는 원작자에게 허가를 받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핀터레스트를 사용하시면서 궁금하셨던 점들이 조금은 해소가 되셨나요? 오늘은 여기까지로 마치겠습니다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